이렇게 떠들었잖아.
형 추석에도 있어.
음. 저 추석에 부모님이 오지 말래요. 그래서 가게 가 있습니다. 손절당했다고 힘내라고요? 아, 씨바. 아니 우리 집 제사 안 지내서 오지 말라는 건데 왜 지랄이에요? 아, 씨바.
어, 형 죄송해요.
피자 잘못 왔네. 이 뭐냐 이거? 콤비네이션 시켰는데 왜 뭐야 이거? 파프리카야? 용. 유튜브 친구 인사 안 하네? 아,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죄송합니다. 유튜브 친구 안녕 나 비제키. 오늘의 먹방은 제가 진짜 오랜만에 아프리카 생방송 일주일 만에 켰습니다. 요즘 너무 바쁘기 때문에 제가 술집을 하기 때문에 너무 바쁜데 그래가지고 오랜만에 피자랑 치킨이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시켰어요. 감사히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동네 피자집에 시켰어요. 감사히 먹을게요. 음, 치즈 일도 안 늘어나 개빡치네.
비 도화퐁당님 별풍선 천사백십오 개 막죠 또저 다죠. 도화가 방송을 안 켜서 여기서 놀아야겠네.
도화퐁당님께서 진짜 일 초만 늦게 먹었으면 진짜 개 억울할 뻔했다. 아, 먹으면 된다고? 아, 맞아? 응. 야, 뒤에 개 딱딱하다. 앞으로 다시는 여기서 안 시켜. 존나 맛없는데? 음식은 진짜 비주얼이 중요하다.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는데 여기는 진짜 안 되겠다 진짜. 일단 또 욕.
비 도화퐁당님 별풍선 천사백십오 개 막죠 또저 다죠.
욕.
맛있으니 먹지마.
아, 근데 진짜 오랜만에 먹방하는데도 이렇게 못 먹게 하는 게 진짜 개빡친다 진짜. 아, 근데 나 이거 쉴드 해줄 사람 진짜 없는데 형들.
쉴드 필요해 형.
네! 행쇼야 제발!
네.
아이고, 팔딱광어님께서 식사 시사에 고맙습니다.
팔딱광어 팔딱광어 케이 님 별풍선 천사백십사 개 막죠 또저 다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형 아이시대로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되나요? 미칠 것 같아요. 한입컷은 백사십일 개 맞지? 한입 준비해. 비 도화퐁당님 별풍선 천사백십오 개 막죠 또저 다죠. 맛있게 드세요. 케이 가가스님 별풍선 천사백십사 개 막죠 또저 다죠. 아이 맛있다. 이 도화퐁당님 별풍선 천사백십오 개 막죠 또저 다죠. 입 다물게요. 케이 키쭈하트님 별풍선 천사백십사 개 막죠 또저 다죠. 이 도화퐁당님 별풍선 천사백십오 개 막죠 또저 다죠. 먹지마. 이야 여기 재밌는 싸움 났다. 이 도화퐁당님 별풍선 천사백십오 개 막죠 또저 다죠. 맛있겠다.
저 새끼 누구냐 저거?
케이 하퍼님 별풍선 천사백십사 개 막죠 또저 다죠.
진짜 배부르거든요. 그만 먹을 거예요. 눈치 보지 마시고 쏘지 마세요. 돈 아껴, 돈 아껴. 명절에 돈 많이 써야지. 음.
이응 키읔.
배부르니까 거의 막 명절에 돈 나갈 거 많잖아. 주변 사람 챙겨야지. 근데 진짜 오랜만에 먹방 본다, 그죠? 치즈 이거 안 먹는 이유가 유, 그 유성품이라서 맛없어.
케이 이응. 나도 큐퓨주라주라.
기성품, 기성품. 이봐. 치즈 막 터져가지고 붙어있고.
보고 싶었어요.
이 집 별로네. 그러니까. 근데 이 집은 양념통닭만 맛있어요.
손보다 아가리가
그만 먹어야겠다. 살찔 것 같다.
돼지련.